はい。あ、はい。収入パスはこちらで大丈夫ですか？あ、はい。うん、こちらにあります。
응. 잠시만.
空港です。車内にお忘れ物なさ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
On the way, we will be making brief stops at Rinku Town, Izumisano, Kishiwada, Sakai, Ten
주요 패스예요. 일 일차 주요 패스예요. 하나씩 들고 있을까? 그래. 너 안 잃어버리게 잘 들고 있어. 이거 잃어버리면 혼난다. 혼난대요, 잃어버리면. 여행한다고 산 치약 키트인데. 나도 나 졸기탱이랍니다.
皆様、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本日は南海電鉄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特急ラピートベータ難波行き。
저희 이제 바다로 들어갑니다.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 제 그림통입니다. 귀엽죠? 어, 그러네. 저희는 지금 이코카 찾으러 에디온을 가고 있습니다.
어디요?
딱 나오자마자 그냥 일본인 걸 그대로 실감하고 있어. 여기 에디온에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기 위해서 지하철역 가고 있어요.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이렇게 직진해서 패밀리마트 있는 데까지 일단 가면 돼.
직진하면
어. 이제 이코카 찾고 숙소로 갑니다. 우리한테는 생명물 같은 쿠우야. 일본은 신기하게 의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To the Nagahori Tsurumi Ryokuchi line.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어?
堺筋本町です。中央線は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어요. 아, 배고파. 일본 와서 쿠 한 병으로 나눠 먹은 우리.
名前と連絡先ですか？
えっと、住所、韓国の住所お願いします。
あ、はい。
지금 저희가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호텔에 짐 맡기고 왔는데 <laughs> 길 가다가 누가 이걸 잃어버려가지고 뭐 제 돈 나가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우메다에 우동을 먹으러 갑니다.
이거 빼도 되잖아.
응. 우동을 먹으러.
어우, 추워라.
나도 자전거 타고 싶다.
빨리 춥다.
저 오뎅, 이 오뎅 튀김이 진짜 맛있다고 했거든.
그렇다대. 근데 여기 말고 저 안쪽에도 있어.
웨이팅 맞나?
응.
응.
胃がちっちゃくなるから。
ああ、その分、慣れっていう。
そう。だからおにぎりいっこでお腹いっぱいになるもん。ビビんでマジで。
でも今はあれでしょ、もう逆に。
먹어도 돼?
응. 이거 바삭할 때 먹어봐야지. 와, 이거 오뎅 개미쳤다.
あったかい麺、冷たい麺どうしますか？あ、あったかい麺。あ、お客さんはあったかい麺ね、釜玉ね。うん、ちょっと。
면 개미쳤네. 시원한 거 먹어볼래? 생강 맛이 난다?
응, 생각 있더라.
음.
니 없구나.
근데 안, 아, 여기 있네. 내가 안 풀었나 보네.
밥만 다.
뭐였지? 아, 에스프레소, 아포가토, 프라푸치노.
아포가토 프라푸치노.
이름 한번 참 길다. 잘 먹겠습니다.
에스프레소를 따라 놓고 이 위에 거를 갈아가지고 부어줘.
아니, 뭐 아무거나. 뭐야?
센토 치히로노 카미카쿠시.
책이야?
응, 그런가 봐.
우와, 그런 건 소장하고 있으면 좋긴 하겠다.
여기다가 차 먹으면 맛있겠다.
어, 이거 괜찮다. 이건 좀,
예쁜 것 같아. 이런 거 사기, 살라고 했다, 이가.
응, 응. 양치시켜줘. 어?
맞다, 여기.
저희는 이제 스시 먹으러 쿠라스시 갈 거예요.
이러고 간다 이거.
맞지?
나 물이 존나 먹고 싶나 봐.
나도. 가다 물 한 병 사 먹을래?
아니, 아니. 식당 가자.
그리고 그때는 주변을 따라다닐 생각 못하고 언니야만 따라다녀야 된다는 생각에
아, 맞아. 나 이제 아무것도 모르.
그 숙소 근처 저거 있던데 스키
막 뭐 스키카가 뭐야?
스키야 스키야.
스키야.
아, 스키야.
그냥 전화 좀 받을게요. 그 옆에 표기라서 아이 개시끄러. 예?
아, 시켰어.
포장 말입니까?
아, 언니 아까 말이야, 언니 아까. 응?
자,
음, 음, 더 맛있지? 음.
일단 밥 먹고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새우 아보카도.
근데 이거 분란 맛있다.
뭐? 군남 맛있나? 또 먹어봐.
이베리코?
응. 이거 언제 또 올지 모르겠다. 먹어봐. 어, 어. 아, 고마워. 뭐야? 야,
이것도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이베리코 또 온 거 같은데?
어, 아닌데, 그거 그냥 갈비인데.
어? 이것도 맛있겠다.
시원한 귤 주스 드셔보셔요.
이거 다섯 개 여기 너, 뭐, 너 무슨 게임 하는데? 이거 더블 빵함?
이거는 돼지갈비에 치즈 올라간 거. 빗나갔대.
와,
아, 이건 뭔지 모른다. 뭔지 모른다.
도전?
어.
아, 대박. 근데 이거 고나빈 개맛있다 진짜.
맞지? 이 맛있다. 하나 더 봐. 나,
아 진짜. 이거 그리고 참치살 이거 다 비던 거 아니면 숟가락으로 끌어낸 거야 텐데.
나고 한 개 좋아서. 음, 음, 음. 음, 음.
아니, 뭘 뜨거운 걸.
천생연분 내 사랑. 와,
누나가 다 찍고 있지? 나 안 찍는다.
제발. 하나 먹어봐.
나 별로 안 좋아하는. 이게 이베리코네?
그, 돼지갈비.
또 돼지갈비. 이게 돈이면은 여기서 안 집어 먹고 시켜 먹지. 고등어 초밥.
눈이 눈 둥어 초밥? 붕어 초밥?
<laughs> 왜? 왜?
응?
고구마 맛탕 지나간다.
응? 응?
맛있나? <laughs> 무슨 거야 이제? 우와, 카와이 카와이 우동. 햄버거 뭐임 햄버거. 오이마키 저거 먹는 사람은 또 저거만 먹더라. 뭐야 그거? 야, 뭔지도 알고 먹어라.
오이, 오이명란.
<laughs> 아, 내 새우 언제 오는데? 저거는 왜 가려져 있는 거야?
미스터리가.
아. 완전히 실조할 맛이네. 존나 안 맞네. 야, 이거 빼주라. 내 거 같다. 짜란.
안녕히.
당했다. 야, 밥 있다.
네,
역시 도전하는 자. 왜? 니 무술함.
이거
좋아. 어? 와우. 우와, 이게 대용량 버전 나온다. 아, 아. 그 다음엔 그거 보러 갈까? 어.
로스트 비프.
와, 맛있겠다. 이건 뭐야? 콩 같은 거야?
아니, 이거 마구로.
아, 그거 참치 다진 거임?
이거.